자, 4월 19일 아침 9시 30분 실시간 라이브 방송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침부터 이렇게 열심히 방송하고 30일째 하루도 쉬지 않고 방송하고 있는 임부장 힘 좀 내란 마음 담아서 구독이랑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같은 경우 제 생일인데 생일 선물이다 라고 생각하고 구독이랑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자, 아침자 뉴욕타임즈 기사를 이용해서 대규모 신규 상장에 이제 유력한 요 땡땡땡 코인 관련 정보를 제가 비공개로 입수했습니다. 자, 조만간에 오늘 저녁쯤에 신규 상장 될 거고 300에서 500% 상승이 나올 것으로 예측됩니다. 그러니까 바이낸스와 업비트를 통해서 신규 상장되면 오늘 저녁에 엄청난 상승이 나올 수밖에 없는 대박 코인이란 거죠. 자, 제가 아침에 방송 잘 안 하는데 새벽간에 대박 소식이 떴기 때문에 이렇게 방송을 하고 있는 거죠. 자, 오늘 저녁 신규 상장으로 폭등이 나올 요 코인 어떤 건지 나도 한번 공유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위상단에 나와 있는 제 개인 번호 010-3438-4821번으로 힘이라고 적어서 문자 한 통만 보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제가 5분 이내에 오늘 저녁 신규 상장 이후 폭등이 나올 요 코인 어떤 건지 알려드릴게요. 해당 코인의 차트만 봐도 이렇게 새벽에 기습 발표 이후에 엄청난 수급이 몰리면서 그야말로 신규 상장 이후에 300-400%의 폭등을 준비하고 있는 그런 차트가 보여집니다. 자, 세력들이 이렇게 입성했고 이제 미국에서 업비트, 바이낸스 신규 상장 공시만 터져주게 된다면 저녁에 엄청난 폭등이 오늘 나올 수밖에 없는 대박 코인이란 거죠. 해당 코인 관련돼서 이미 비트코인 자금이 대거 이동되는 것이 확인됐고 중국 세력들 또한 입성한 것이 확인됐습니다. 그러니까 오늘 저녁 미국 ETF 공식 인정 발표만 나오게 된다면 신규 상장되고 폭등이 나올 수밖에 없는 대박 코인입니다. 자, 저녁 6시를 기점으로 신규 상장될 가능성이 상당히 높고 요때부터 7시까지 어마무시한 폭등 나올 수밖에 없겠죠. 자, 해당 코인 관련돼서 홍콩 증권거래소에서 거래소 라이센스까지 신청됐고 뉴욕 증권거래소 역시 해당 코인 관련된 ETF 심사 서류를 제출했습니다. 미국과 중국 동시 상장과 함께 폭등이 나올 수밖에 없는 조건이 모두 갖춰졌다라는 거죠. 자, 4월 18일, 4월 19일 아침부터 정말 많은 분들께서 감사라고 문자 보내주셨습니다. 자, 문자 보내주신 모든 분들께는 제가 오늘 저녁 6시에 신규 상장해서 폭등이 나올 코인 어떤 건지 다 답장해서 무료로 알려드렸습니다. 자, 거두절미하고 본론으로 와서 오늘 저녁 6시에 바로 신규 상장돼서 폭등이 나올 요 땡땡땡땡 대박 코인 어떤 건지 나도 한번 공유받아서 오늘 저녁에 매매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 있잖아요. 그분들은 일단 구독이랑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위상단에 나와 있는 제 개인 번호 010-3438-4821번으로 힘이라고 적어서 문자 한 통만 보내주시면 제가 100% 무료로 오늘 저녁 6시 신규 상장 이후에 폭등 나오는 요 대박코인 어떤 건지 여러분들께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밥상은 제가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다 차려드리지만 밥상을 떠서 드시는 거는 여러분들이 직접 하실 일입니다. 저는 그저 신규 상장에서 폭등할 코인 여러분들께 알려드리는 거고, 여러분들은 저한테 구독과 좋아요 해주시고 문자 한 통 보내주시고 무료로 신규 상장 코인 받아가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자, 오늘 같은 경우 제가 오후 4시까지 여러분들께 문자 오는 그 즉시 바로바로 답장해서 저녁 6시에 요 신규 상장 폭등 코인 매매할 수 있도록 도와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반드시 신규 상장 요 코인 받아가시고 저녁 전에 매매해서 오늘 저녁 폭등 누려보세요. 아시겠죠?